최강의 무기라는 건 어쩌면 양날의 검이 될 수도.
날 좋아하다간 완전히 홀릴지도 몰라.
망설임을 가지고 적을 상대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나?
소원을 빌어보세요. 비는 건 공짜니깐요. 말끝에 양을
내가 가지지 못하면 그 누구도 가지지 못한다.
황금보다 반짝이는 게 있다고 하던 내 방패 좀 볼래? 어때? 주인공 방에서 나온 어때요? 이제는 나한테 고마워할 기분이 드나요?
맑은 날 오는 비를 여우비라고 하는 건 내가 울 때.